안녕하십니까, 우정산업개발입니다. 요번 영상은 이제 바닥 절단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, 어, 절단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저희들 커팅기에 보면 이제 버켓처럼 찰 수 있는 이제 바닥용과, 어, 벽체용 링크가, 어, 있습니다. 요 바닥 자를 때는 이제 바닥용으로 체결을 하시고, 어, 커팅기를 앞으로 십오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앞으로 제낍니다. 제낀 상태에서, 어, 붐대를, 원붐을 이제 천천히 누르시면 되겠죠. 천천히 누르면, 어, 우리가 절단하는 깊이만큼, 음, 들어갔다. 그러면, 어, 우리 그 이제 버켓, 버켓을 이제 우리 보통 보면은 이제 그 커팅할 때 오른손 레버를 거의 스-, 사용하거든요. 지금 제가 이 보면 이 영상을 찍을 때도, 어, 오른손은 지금 조작을 하면서 왼손으로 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는 상태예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좀 조작하는 게 좀 어설픈데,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먼저 원붐 누릅니다. 누르고, 어, 오른손 버켓을, 어, 이제 우측에서 좌측으로 레버를 돌리면, 밀면 이 앞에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있던 각이 이제 앞으로 딸려오죠. 딸려오고, 그 다음에 거의 다 왔다. 그러면은, 어, 원붐을 올려서 다시 그 자리에 누르고 다시 당기고, 그 다음에 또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앞으로 누르고 당기고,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면 이 커팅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가 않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제 우리 그 요 보면 지금 우리 벽체를 거의 뭐 이제 바짝 붙여서 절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어 지금 이렇게 절단하고 있는데, 이제 반대쪽으로 가게 되면, 어 위에 이제 헤드 볼트를 풀고 이제 반대로 돌려야 되겠죠. 반대로 돌리면은 이제 또 이쪽 벽을, 반대쪽 벽을 자를 수 있는 거거든요. 그거는 이제 현장 여건에 따라서, 어, 우리 그 위에 우리가 저 볼트만 풀면 얘가 커팅기가 이제 삼백육십 도 돌아가기 때문에 그거는 현장 여건에 맞게끔, 음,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, 뭐 물이 앞으로 튀는 게 싫다 그러면 돌리면 뒤쪽으로 튀는 거고, 예, 그렇게 이제 조작을 해서, 어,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 커팅 작업을 하실 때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다른 게 아니고, 이제 우리가 정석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았을 때는 이제 앞쪽으로 물이 튀는 게 맞는데, 이제 물튀임이 싫다 그래서 이제 돌려서 이제 앞쪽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제 어, 물이 나가게 되면 혹시 이제 이제 자르다가 이제 팁이나 어, 절단 부속물이 이제 앞으로 튈 수가 있어요. 그때 이제 사람이 있거나 어, 앞에 이제 다른 음, 뭐 물체가 있다 그러면은 튀어서 이제 뭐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항상 유의하셔 가지고 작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